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럭키입니다. 오늘은 바로 더샌드박스, 오늘 또 게임 사무실에서 일하기 오늘 또 해볼 거고, 레몬 미션까지 저번에 깼었고요. 이제 저기 퀘스트까지 깼었죠. 아, 깬, 어, 여기? 여기 사무실, 아, 맞다. 여기 깼었어야 되죠. 어, 저번에 알렉스였나? 어, 어쨌든. 음, 맞아. 여기 퀘스트 다 깼고요. 레몬 퀘스트까지 깼어요. 어, 깼었어. 여기서 이제 또 지금 퀘스트를 받았고요. 이게 별표 떠있는데? 어? 어, 한 번, 두 번. 카운팅 올라가네요. 아, 안 되네, 이제 갑자기. 오케이. <clears throat> 그럼 저기 보자. 어, 이 분? 이러면 끝? 뭐야? 하나가 안 깨졌는데? 이분한테 또 뭐 해야 되나? 이러면? 어, 아니네. 뭐지? 버그인가? 그리고 지금 스무 장 뭐 있는데, 뭐지? 어, 뭐야? 아, 복사기 프린트 할 수가 있네? 오, 대박. 오, 아, 프린트 스무 장. 오케이. 알겠습니다. 프린트 해가지고, 이거 퀘스트 또 깨져. 이러면 세 개 같이, 같이 다 깨지나? <laughs> 잠시만, 저기 막 날라가는데? 아, 뭐야. 아, 이제 뽑을 거 다 뽑았다는 건가? 여기 말고 또 다른 데 있을 거 아니야, 그럼. 어, 여기도 있네요. 프린터 갑자기 안 되지? 어, 된다, 여기. 어, 프린트 한 개 다 날라가는데? <laughs> 천천히, 천천히. 한 장 뽑아서 한 장 먹어주고, 한 장 뽑아서 한 장 먹어주고. 뽑아서 먹어주고, 뽑아서 먹어주고. 한 번 더. 그렇지. 일곱 번만 더 하면 되네요. 자, 여섯 번 남았습니다. 프린트. 이제 네 번 남았어요. 아, 네, 네 번이 아니라 다섯 번. 이제 네 번. 세 번. 두 번. 마지막이 아니라 한 번. 마지막. 오케이. 이렇게 다 먹어주면, 아, 세 개까지 다 클리어 되면서 끝나네요. 오케이. 오. 오, 나 승진했나 본데? 오. 어, 이제 승진했습니다, 저. 이제 일 층, 이 층 갈 수 있나? 오, 맞네. 다, 다 열렸다, 여기. 복세딘 먼저 가보죠. 오케이, 올라갑니다. 드디어 다 깼구만. 오케이, 복세디 쪽까지 왔고요. 오, 또 퀘스트를 받았어요.
보자. 어, 여기 그거구나. nft 있는 거, nft. 어, 여기 뭐 다 있나, 뭐 해야 되나 보네. <clears throat> 아, 이거 들고 일단 안 뜨는 거구나. 오, 아무 때나 놔두면 되는 건가? 아, 음, 좀 비워봐야겠네요. 어, 여기구나. <laughs> 오케이, 오케이. 게임메이커. 지금 게임메이커를 하고 있지만 복세디 퀘스트를 깨고 있는데 복세딧인지 모르겠는 이런 퀘스트. 비벼, 비벼. 여기, 여기, 여기? 어딘데? 어디죠? 여긴가요? 아닌데? 뭐지? 여기도 아니고, 여기도 아니고, 여기도 아니고, 여기도 아니고, 여기도 아니고, 어, 여기구나. 오늘 게임메이커까지 한번 다 깨볼게요. 잘하면 이번 영상에서 끝날 수도 있겠네요. 요거까지 잡아서 놔둬줍시다. 오케이, 바로 여긴 거 좋고. 다음은 어딜까요? 여긴가? 여긴가? 어디지? 여기 안 해봤다. 여기 아니라고? 그건 뭐야? 잠시만. 아, 여기구나. 이제 몇 개 안 남았죠? 어. <clears throat> 어, 날라왔다. 아, 도대체 어디인 거야? 근데 퀘스트가 사라졌다? 뭐지? 어, 여기도 있네? 네, 어, 복세딧 그거 퀘스트는 시간이 좀 오래 걸려서 좀 스킵을 했고요. 어, 그냥, 어, 그, 박스를 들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 어, 넣어지더라고요. 어, 칸에 가만히 이렇게 있으면 돼서 퀘스트까지 깼습니다. 다음으로 한번 가봅시다, 저희. 오케이. 이번엔 삼 층 가보죠, 삼 층. 오, 네, 어?
어? 데려가! 나 데려가라고. 안 돼. 아, 여기는 퀘스트 다 깬 건가? 응. 다시 가보죠. 어, 내려온다. 어, 이러고 있으면 타질 거 아니에요. 이러고 있으면 타질 거 아니니까. 그쵸? 다시 삼 층 게임메이커실로 가봅시다. 일 층 all. 어. 커피 라떼. 오케이. 옥세딘 넘어서 이제 저희가 플레이하고 있는 게임 메이커로 왔습니다. 오. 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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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럭, 럭, 럭키? 어. 요건 매직, 스피드, 어, 헬스, 헬스, 어, 파워. 요렇게 해서 지금 되고요. 처음 그 마켓플레이스에 올릴 때도, 어, 되어 있는데, 게임메이커 되어 있고, 여기 뭐지? 어, 뭐야, 퀘스트 받았어요. 오. 아, 에스에스 spawner 알지, 내가 에스에스 spawner. 이거 behavior고. Behavior. 잠시만, 보자, 보자. 아, 설마? 이렇게? 어떻게 하는 거지? Component, rules, 다시 플레이, music platform. 어쩌라고요? <laughs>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Void. 오, 오, 이거 대박이다. 어, 이거 다 직접 해- 하신 건가? 어, 여기 뭐 없다. 여기 원래 플레이 있어야 되는데. 어, 설마 여기다가 넣는 건가? 홈은 어딘지 알아요, 저가. 여기 있죠. 오, 맞네. 오, 대박. 신기하다. 요거 여기. 아, 여기, 여긴가? 어, 맞죠? 다음 뭔데, 이거? 아, global parameter였나? 어, 어쨌든 여기 있죠. 그리고 여기 rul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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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있어? Rules. 찾았다. Rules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여기 세 개. 세 개가 저장 바로, 바로 이 친구 옆에 있고요. 그리고 요거 페인트, 페인트 여기 제일 첫 번째. 요거 move, move가 두 번째.
다음, 어, 요게 네 번째고요. 그리고 이제 그거 바꾸는 거. 어, 요거, 요거. 각도 바꾸는 거. 요거는 여기 넣어주시면 되고. 다음, 요거는 로직, 로직, 로직 구성. 오케이. 요거는 component 여기, 그리고 behavior. Behavior는 여기, 그리고 요거 앞뒤는 여기, 여기, 다시. 어, 이건 재밌다. 어. 그리고 플레이 마지막 여기 넣어주시면 끝납니다. 오케이. 언퀘스트 다 깬 건가? 근데 이거 뭐지? 아, 설명, 설명하는 것이구나. 어, 여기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안녕하세요. 어, 뭐야. 주무시고 계시네. 어? 덕? 어? 러버 덕이다. Thank you. 게임 메이커는 적어오고 계시네요. 아, 맞다. 이런, 요거 제일 많이 쓰죠. 이 넘버 패드. 오케이, 여기가 끝인가 보네요. 어, 현실 구현 제대로인데? <laughs> 넘버 패드 없으면 안 되지. 마지막! 어, 사 층 게임샵으로 한번 가봅시다. 나 러버 덕 좀 구경 좀 하고 있어요. 오, 너무구나. 어, 착용 가능? 어, 뭐야, 착용 가능하네? 어, 저 이제 출입증 패스 있습니다. 어, 게임메이커를 지나서 이제 마지막 옥상인 게임 샵이었나요? 어, 안녕하세요. 오케이, 퀘스트 받았고요. 하나, 둘. 아, 오케이. 어, 뭐야. 뭐 하는 거구나. 일 분? 이 분? 아, 응? 그냥 거지, 내가? 어? 뭐지? 어, 보라 색깔로 변하는데요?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어, 어디서, 야, 이 자식이. 어디서, 야, 글로 날라가. 어디서? 날라가. 너 일로와. 일로와. 어? 얘네들이. 일로와. 감옥, 감옥, 감옥에 넣자. 너 여기 있어. 그렇지. 때려 잡아주세요. 어, 진실방으로인데? 진실방으로. 저도 진실방으로.
너도 들어가. 자, 요거 처리해주세요. 어, 나갑시다잉. 어. 어, 너 이 자식, 너 일로 와봐. 어, 어, 공연 망치고 있어, 이 자식이. 어? 자, 너 들어가. 이거 처리해주세요. 어, 문 열어주세요. 올려달라니깐요. 네, 잡아가, 잡아. 나쁜 놈. 오케이. 어, 너네들 일로 와. 계속, 어, 계속 나타나네? 빨리 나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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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 자식이. 안 돼, 어? 내가 무서운데? 끝! 아쉬운데? <clears throat> 아, 요거 오늘 깨졌네요? 퀘스트가? 깨진 건가? 안 깨진 건가? 잘 모르겠는데. 아, 잠시만. 한 번만 더? 어. 마, 마지막? 마지막. 잠시만. 뭘 해야 되더라? 뭘 해야 되더라? 자, 어, 출입증 키는 얻었고, 아, 어떻게 하더라? 뭘 해야 되더라? 아, 할 게 많은데? 잠시만. 이, 이분, 이분 그것만 깨주면 되는 거 아닌가? 그럼 출입증 패스 얻는 거 아닌가? 아니면 그냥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한번 플레이 해보세요. 어. 네. 틈틈이 얘기하면서 프린트도 짜고요. 아, 뭐야. 밖에도 퀘스트가 있네? 아, 설마 이거 점프맨 퀘스트인가요? 아니네. 아, 이분, 이분한테 가면 되죠. 맞다. 점프맨 퀘스트 안 해도 되겠죠? 어, 해야 되나? 아, 맞다. 저 옥상에 뭐 가야 되는 게 있었어요. 한 것 같은데. 일단은, 어, 이분한테 말 걸어서 또 뭘 얻었다. 파쿠르, 아, 파쿠르 해야 되네요. 그러면 그냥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어, 한번 깨보세요. 어, 저 솔직히 잘 못, 잘 못할 것 같습니다. 어, 한 번 더 해도 힘들 것 같은데. 어, 뭐, 뭐 다 부서져. 괜찮으세요? 이게 어떻게 출근한, 어떻게 출근한 거야? 자, 어쨌든, 어, 제가 또 승진해가지고, 이제, 어, 일 층, 이 층, 아, 일 층은 가봤었고, 이 층, 삼 층, 사 층 가서 한번 놀아봤는데요. 어, 솔직히 게임메이커를 좋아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어, 삼 층의 게임메이커가 좀 공감되고 재밌었네요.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영상, 진짜 꿀, 어, 이번 맵 꿀잼이네요. 어, 삼십사 쪽에 이제 또 변경이 돼서 삼십삼 쪽에 있습니다. 삼십사 쪽에 어디 있지? 삼십사 쪽? 삼십사 쪽? 여기, 여기 있습니다. 더 게임 오피스 해서, 어, 재밌게 플레이 해봤네요. 그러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